안녕하세요. 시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재밌게 하고 있는 트리오브세이비어M 모바일 게임 육성을 좀 하면서 느낀 점이나 팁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저도 엔드 컨텐츠를 막 시작하는 상황이라서 초보자분들이나 아직 육성 중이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거 간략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가장 기본적인 질문 중에 하나는 역시 직업 추천이거든요. 현재 트오세 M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직업들은 소드맨 계열의 하이랜더, 그 다음에 wizard 계열의 elementalist, 그 다음에 스카우트 계열의 시노비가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뭐가 더 좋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뭐 누가 더 좋다 <laughs> 이런 티어를 나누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인기 있는 직업의 인구 비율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구 비율이 높은 데는 근데 이제 이유는 있겠죠. 네, 어쨌든 저도 근데 게임을 막상 해보니까 어떤 직업을 하냐에 따라 뭐 크게 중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 어쨌든 본인이 일단은 재미를 느껴야 되기 때문에 본인한테 재밌는 직업이 최고입니다. 그냥 좀 수동 조작이 조금 들어갔을 때 딜이 더 나오는 그런 캐릭터가 직업이 있고, 아니면 이제 하이랜더 같은 경우는 자동 사냥이 굉장히 편해요. 스킬 같은 경우가 크게 뭐 신경 쓸 게 없어서 그냥 자사만 돌려놔도 스킬을 알아서 잘 쓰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하이랜더를 했던 거고요. 어쨌든 여러 번 찍먹해 보세요. 어차피 레벨을 올리다 보면 같은 계열의 직업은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소드맨으로 이제 맨 처음 시작을 하잖아요. 소드맨으로 시작을 해서 첫 번째 전직을 하이랜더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15레벨에 첫 번째 전직을 하고요. 그 다음 30레벨에 두 번째 전직을 해요. 두 번째 전직을 이제 무르밀로로 했고요. 세 번째 전직을 45레벨에 할 수 있어서 이제 펠타스타까지 해줬는데, 이제 클래스를 보시게 되시면 예를 들어 이런 하이랜더 공격 단련 1 이런 게 여기 적용 클래스를 보시면 소드맨, 하이랜더, 펠타스타, 무르밀로까지, 그러니까 모든 직업에 다 적용이 돼요. 그래서 어차피 공용 스킬은 같이 찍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직업은 어차피 한 계열에서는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직업은 좀 찍먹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펠로우랑 큐폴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펠로우랑 큐폴이 뭐냐면, 큐폴은 펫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지금 현재 무과금 상태로 게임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 이 현질 재화, 이 골드가 이제 거의 현질 재화랑 똑같은 거고, 현질 재화는 이제 TP라고 따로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골드로 뽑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골드랑 여기 영입해 보시면 이제 뽑기 뭐 11장, 여기도 지금 11장 있잖아요. 13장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줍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 현질 재화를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충분히 그래서 좀 진행을 해보고 그래도 부족하다, 나는 그래도 조금 더 현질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때 과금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이게 과금이 엄청 착한 게임이에요. 그래서 크게 돈을 쓸 필요도 없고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육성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UR 등급이 있고 SR 등급이 있고 R 등급이 있어요. 이제 세 가지의 등급으로 나뉘는데, 현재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 모두 찬성을 하는 게 R 등급, 가장 낮은 등급의 큐폴들이 가성비가 좋다. 물론 이제 UR 등급들을 이렇게 랭크를 올리면 좋겠지만 올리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 올리려면은 여신의 은총이라는 게 필요한데 이게 진짜 먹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 R등급 큐폴들, 여기 보시면 OT, 뭐 리글, 그 다음에 또 많이 쓰시는 게 마몽드 메이지, 그 다음에 비토, 이런 식으로 해서 R등급 큐폴들만 랭크를 찍어놔도 충분히 엔드 컨텐츠까지 성장이 가능합니다. 펠로우는 이제 큐폴이랑 조금 다르게 이제 파트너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큐폴은 펫이고 펠로우는 이제 파트너인데 데리고 다니면서 직접적으로 사냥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스태미나가 존재를 해요. 스태미나가 존재를 해서 이거를 계속 데리고 다닐 수는 없고요. 스태미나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다 달게 되면은 이 펠로우는 잠깐 데리고 다닐 수가 없어요. 물론 이렇게 충전을 해줄 수는 있지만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어차피 여러 펠로우들의 레벨을 또 같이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걸 다 쓰면 내가 또 키우고 있는 다른 걸 또 키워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펠로우는 R등급에서 좀 쓸만한 애들 조금 빼고는 그래도 SR 애들이 굉장히 효율이 좋거든요. 그래서 좀 또 좋다고 조금 소문나 있는 SR 펠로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로넛 같은 도발을 해줘서 탱커 역할을 해주는 그런 펠로우나, 발렌티나라고 이제 elementalist 직업을 가진 펠로우가 있는데, 그다음 뭐 주인 SP를 올려주는 이런 스킬도 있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직업적인 부분은 본인이 원하시는 걸로 키우시는 게 좋은데, 조금 추천을 드리자면 소드맨이나 뭐 wizard나 시노비, 현재 인기가 가장 많은 직업들로 조금 찍먹을 해보면서 게임에 조금 재미도 느끼시고 뭐 부캐로 육성을 하시거나 뭐 다른 걸로 육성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큐폴이랑 펠로우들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과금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가 진짜 랭커를 도전하고 싶다 그러면 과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찍먹해보는 데는 충분히 과금 없이도 엔드 컨텐츠까지는 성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직업에 대한 추천 부분과 큐폴, 펠로우, 뭐 과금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뭐 이런 부분들 조금 짚어드렸고요. 영상 길이 때문에 좀 나눠서 제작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루였습니다.